취업준비 오 단계 백아홉 번째 동영상입니다. 자, 면접에서 실수하는 것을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상 질문에 대한 준비 부족입니다. 예를 들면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나요? 하는 질문에 모호한 답변으로 한다든지, 본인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가의 질문에 당황한다든지, 기술적인 질문에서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것 등입니다. 이는 예상 질문 리스트를 준비하지 않고 면접관이 질문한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실전 연습 없이 혼자 준비하면서 생기는 것이 되겠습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예상 질문 리스트를 미리 정리하고 답변을 준비하며 면접관의 질문을 파악하고 스타 기법으로 답변하는 연습을 하면 좋겠으며, 친구나 가족에게 함께 실전 연습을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지나치게 단답형 또는 장황한 답변입니다. 네, 아니와 같은 단답형으로 끝내거나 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말해서 핵심 내용을 흐려지거나 말이 너무 길어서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 등입니다. 이는 긴장해서 답변을 짧게 끝내거나 준비한 내용을 너무 자세히 말하려다가 초점을 잃어버리거나 핵심 요약 없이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핵심 내용을 먼저 이야기하고 상세 설명을 하고 결론을 이끌어가는 구조로 간결하게 답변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너무 짧지 않도록 최소 이 내지 세 개의 문장 이상은 답변해야 하며 질문 의도에 맞춰 핵심 정보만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예시는 너무 짧은 답변도 안 되고 너무 긴 답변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사님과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위너코칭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